오늘의 말씀은 요엘 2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오늘 요엘 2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이제라도 마음을 찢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선지자들이 등장하던 시기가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등장하던 시기는 이스라엘이 태평하게 좋게 영적으로 살아갈 때 나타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극도의 타락과 이 사회가 죄악으로 물들어 있을 때 선지자들이 나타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엘 선지자도 이스라엘이 점점 타락해가는 시기에 활동한 그 선지자였고, 특히 남유다의 20명의 왕 중에서 8번째 왕이었던 요아스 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이 요아스라는 이 선지자에게는 굉장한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왕이 될 때 나이가 7살이었어요. 굉장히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거 7살짜리가 왕이 됐으니 뭐를 할 줄 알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요아스 왕은 그야말로 형식적으로 세워놓은 그냥 애기예요, 애기. 나머지들이 그냥 주무르겠다는 거예요, 나라를. 그래서 어떤 세워진 게 7살짜리 이 왕이었는데, 다행히도 이 요아스 왕 옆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여호야다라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왕이 있었고 그 옆에는 항상 그 옆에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이 요아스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영적으로 잘 훈련 받았어요. 훈련 받게 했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선한 왕이다, 참 좋은 왕이다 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하 24장 1절 2절을 읽어보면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자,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까지가 완전 은혜스러워요. 이대로 끝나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도 여호와의 말씀 잘 훈련받아서 잘 하나님께 쓰임받으면 좋겠습니다. 이러고 새벽 예배 끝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이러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여서 너는 내가 보기에 선한 사람이다, 너는 의로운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칭찬받는 인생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꿈꿔야 되는 정말 해피엔딩의 이야기여야 돼요. 근데 요아스 왕은 요때까지는 선하게 살았는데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게 돼요. 시간이 지나서. 그리고 그 이후에 요아스의 왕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역대하 24장 17절 18절 읽어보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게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변하는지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았을 때, 그때는 요아스 왕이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갖다 버리기에, 몰아내기에 힘쓰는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온 몸부림을 다하는 그런 선한 왕, 그런 최대한 영적인 노력을 잘하는 왕이었는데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고 난 후 얼마 되지도 않아서 요아스 왕은 하나님 말씀보다는 정치인들의 말, 사람들의 말에 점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는 삶이 아니라 사람의 말에 흔들리는 인생을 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 짓을 하냐? 지금까지 몰아냈던 성전 하나, 이 성전이라면 왜 여기 무슨 먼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막 그냥 거룩하게 지켰던 그 요아스 왕이요, 이제 성전 안에 온갖 막 바알, 아세라, 뭔가 우상들을 다 가지고 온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여기 지금 이제 이 십자가를 갖다 버려야지. 이거 십자가 핵 갖다 버리고 여기 아주 그냥 금불상, 여기 큰 거 그냥 금불상에 여기 보면은 막 용, 고양이 막 일본 고양이 막 이렇게 손 흔드는 거 있죠, 막 그런 거. 어디 막 뭐 무당 같은 거 막 이제 이런 막 이상한 거 막 알록달록한 거. 교회가 온통 그런 거 막 여기 이제 막 전부 다 막 부적으로 막 다 붙어 있고 이런 짓을요 요아스 왕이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러한 요아스 왕의 모습을 보면서 생각난 성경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여러분들, 저는 목회하면서 이 말씀을 항상 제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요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목회자는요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사탄 마귀는 목회자나 건드리면 되니까, 넘어뜨리면 끝나니까 엄청난 영적 공격들이 많아요. 뭐 물질적, 뭐 성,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하여튼 뭐 많은 탐욕, 하여튼 인간관계, 수많은 관계 속에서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는 교만함이 망하게 만드는 인생이고 영적으로 죽게 만드는 가장 빠른 지름길임을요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줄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잠언 16장 18절 말씀과 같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자, 이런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음에 품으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아스 왕을 보니까, 야, 이 인간 도대체 뭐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믿음이었던 사람이 한순간에 있게 바꿀 수 있지 않은 막 이런 불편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실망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으로 묵상하고 있는데 저에게 하는 말씀이 뭐냐면, 너도 영성생활 똑바로 해. 저한테 그러시는 거야, 하나님. 네 목사라고, 너가 목사라고 영성생활 똑바로 하지 않으면 너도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 너도 연약한 존재니까 영성생활 똑바로 하라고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가요 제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우리는요 선줄로 생각하면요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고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나는 연약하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요 날마다 고백하시면서 선포하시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다윗왕 아죠? 다윗왕. 그 위대한 다윗왕도요, 영성생활 똑바로 안 했을 때 한순간에 넘어갔어요. 다윗이 젊은 시절에는 뭐를 하든지 어떠한 계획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아주 진짜 쪼따만한 거, 아주 정말 내가 봤을 때 아주 너무도 작은 것 같지도 하나님께 막 물어봤어요. 기도했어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근데 시간이 지났어요. 나이도 먹었어요. 경험도 많아졌어요. 지혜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권력도 가졌어요. 나라도 평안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기도 제목도 없어지고 이제 평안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영성 생활이요, 점점 게을러지면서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11장 1절 읽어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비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자, 지금 이스라엘은 암몬과 전쟁 중이었어요. 평상시 다윗이었으면 지금 금식하면서 성전에서요, 지금 무릎 꿇고 하나님 우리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어야 된다고요. 근데요, 이제 전쟁에 대한 경험이 많아지니까 아이 암몬 요번에 숫자 몇 명 왔냐, 아이 저 정도, 아 쟤네들 전략, 아유 저 정도 됐어, 그냥 이길 수 있어, 나가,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요런 요런 전략 짜면 너네가 이겨, 그냥 나가. 그리고 자기는요 왕궁에 남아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니까요. 그러다 뭔 짓을 합니까? 여러분들 잘 아는 사건, 사무엘하 11장 2절을 읽어보면 저녁 때 다윗이 그의 침상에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아우 야해, 그쵸? 아우 너무 좋아 그냥. 에? 저녁에 이 여자도 이상해. 왜 홀딱 벗고 왜 저녁에 왜 옥상에서 왜 목욕을 해요? 대놓고 보라는 거지. 하여튼 이게요, 이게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사탄 마귀가 넘어뜨리려고요 말도 안 되는 이 상황들을 열어준 거예요. 자, 이 여자가 밧세바잖아요. 이 밧세바의 남편이 누구예요? 다윗의 충신이었다니까요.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던 충신 우리아의 아내였어요. 근데 이 밧세바를 뺏으려고 그 우리아를 가장 맹렬한 전쟁터 맨 앞에 내보내서 살인을 저지릅니다. 죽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기서 다윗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뭘 착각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잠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예배 생활을 게을리하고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게 되면, 즉 영적 생활을 소홀히 하게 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 연약한 존재에 물려 순간 잃었던 거예요. 잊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영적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말씀 보고 아멘, 나 혼자 해야지, 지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기도하고 할 수 있는 한 많은 예배에 참여하여서 날마다 깨어있는 영성 생활을 하시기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거를 안 하면요, 여러분들 무너집니다. 선줄로 아시지 마십시오. 언제 넘어질지 모릅니다. 자, 이처럼 여호야다 제사장의 죽은 후에 요아스 왕은 영성 생활을 소홀히 했어요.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성전에 온갖 잡단 우상들을 갖고는 온갖 더러운 죄악을 갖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러한 요아스 왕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불심판 빡 부어가지고 그냥 한 방에 갈아치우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스라엘의 영성 생활인데 영적 부흥을 이렇게 되는데 요따구 왕 뭐하러 세워요? 차라리 더 좋은 그런 사람 데리고 와야 되는 게 아니에요? 더 좋은 선한 왕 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영적 부흥을 위해서 인간이 봤을 때 합리적이지 않냐고요. 제가 만약 그냥 이 사람한테 갈 필요도 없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지금 감히 우리 승리의 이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제 뭐가 막 생겨요. 막 저기 으뜸 막 1교회, 승리의 2교회, 3교회, 뭐 뭐지 어저께 명품 3교회, 열정 4교회래요. 다음 주 열정만 없어 봐 막. <laughs> 자, 하는데 제가 목회자라는 사람이 말씀 한 장도 안 읽어. 성도님이 물어봤는데 뭔 소린지도 몰라. 그러니까 설교도 어디서 맨날 예화만 베껴다가 하고, 그리고 성도님들 심방하는 거 제일 싫어. 막 상담하는 거 만나기도 싫어. 근데 대접받는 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막 가끔 가다가 막 뭐 하면은 막 심방 설교 갔는데, 심방 갔는데 이제 헌금들 내시잖아요. 그거 내 건 줄 알고 내가 내 주머니 챙겨 막.
그러면은요, 저 같은 목사 갈아치우는 게 빠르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살려주실 거예요? 용서해 주실 거예요? 알렐루야! <laughs> 회개할 수 있게끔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에요. 그런 목사 치워버리는 게 낫다고요. 근데요, 그렇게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요아스 왕에게요, 회개기를 주신다고요. 그래서 누구를 붙여주시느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엘 선지자를 보내시는데, 요엘 2장 12절을 읽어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아멘. 한국말로는 저 이제라도 웨캄타이라는 이 웨가마타라는 이 단어가요, 지금 이제 중간쯤에 나오지만요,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맨 앞장에 나옵니다. 맨 앞에 나오면서 강조 강조 강조를 하는데, 원어적인 느낌을 봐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이제라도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금식하고, 이제라도 울며 애통하고, 이제라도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즉 비록 요아스 왕은 지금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이제라도 나에게 돌아오라라고 하나님께서요, 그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그 영혼을 향해서 울부짖는 마음으로 요엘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제라도 나에게 돌아오라고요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방금 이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두 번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 단어가 뭐냐면 돌아오라, 돌아오다. 자, 요엘 2장 12절 13절 읽어보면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슈브하셨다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마음을 너희 하나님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라 슈브. 여기서 성경에서는요, 무엇을 강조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한 단어를 두 번 반복합니다. 매우 강조할 때 사용되는 거예요. 매우 뭐를 강조하느냐? 슈브를 강조하는 거예요. 뭐예요? 이제라도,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를요 강조하셨다는 겁니다. 한국말로 돌아오라고 해석된 이 히브리어 슈브라는 단어의 본질적인 의미는 뭐냐면 회개하다는 거예요. 회개하다. 근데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흔히 착각하는 게 있는데, 회개라는 것과 뉘우치는 것에 대해서 착각하는 게 있어요. 회개는요, 뉘우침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돌아오다, 이 슈브의 성경적 의미는요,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회개, 돌아오다라는 의미는요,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깨닫고 그 죄의 자리에서 완전히 돌아서는 행위가 포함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회개라고요. 기도하면서 뉘우치긴 잘해요. 그러니까 눈물 콧물 똑똑 흘리면서 회개 기도합니다. 그러면 회개 기도 했는 줄 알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며칠 있으면 그 행동을 또 한다니까요. 그리고 나서 완전 무슨 뭐 예배 드리는 내가 무슨 죄 씻음의 공장인 줄 아세요? 샤워장인 줄 알아요. 그리고 교회 와서 또 회개. 그리고 또 나가서 그 행동을 또 해. 그리고 또 회개, 또 죄죠. 아마 지금 이거 반복하면 하루 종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계속하지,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 100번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100번이 뭐야? 1000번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아니요. 성경에서 말하는 이 슈브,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내게 돌아오라. 이 말씀은요, 이러한 말씀은 이 정도의 모습, 이건 거짓된 회개예요. 그래서 요엘 2장 14절에 13절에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니라. 이스라엘 사람들 옷 완전 잘 찢었어요. 얘네들은 뭐 돈도 많나 봐. 막. 옷 맨날 찢어. 왜 찢은 줄 아십니까? 뭔가 슬픔을 경험할 때나 자기가 죄로 인해서 고통받을 때, 그러면 옷을 막 찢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냥 눈물 콧물만 흘리지만 그냥 옷을 찢으면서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코 닦고 막 그러는 거죠, 막 이 사람들. 근데요, 옷만 잘 찢었어요, 이 사람들이. 옷만 잘 찢고 그 다음에 마음의 회개들이, 삶의 회개들이 벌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옷만 찢지 말라. 옷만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아멘. 여기서 마음을 찢어라고 해석된 히브리어 키루 리바르켐이라는 이 단어는요, 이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이 죄로 인해서 올라오는 이 아픔을, 이 회개의 마음을 가지고 두 번 다시는 그 죄의 자리, 그 죄악의 생각, 그 죄악의 만남, 그 죄악의 행동들로부터 철저하게 돌아서겠다는 영적인 결단과 행위를 포함하는 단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찢으십시오. 마음을. 그냥 눈물만 흘리는 회개, 입으로만 떠드는 회개, 옷만 찢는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정말 안 되면 금식을 해서라도 여러분들 그 죄악의 문제들요, 반복되고 있는 그 죄악의 문제들요, 그것을 끊어버리고 거룩한 삶을 향해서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거룩한 삶을 위해서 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삶을, 이 본질적이고 가장 중요한 이 삶을 통해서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를 간구하시고 매일같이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모든 죄악들 속에서 승리하시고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하심과 은혜가 이 시간 하나님을 사모하며 첫날을 주님 앞에, 첫 달을 주님 앞에 드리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